야, 심했다. 그건 아니지. 와, 야, 그래도 광복절날 밖에 태극기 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사람들 진짜 너무한다. 아니, 그 태극기 다는 게 뭐가 어렵다고. 야, 그걸 안 달고. 야, 이런 사람들 봉오동 전투 100번 보여주고 싶어 진짜. 안 되겠어. 내가 레고로 태극기를 한번 만들어봐야겠어. 그래서 광복절날 태극기 밖에 달기 운동에 힘써봐야겠어. 대한민국 레고 도사 꾸삐입니다. 여러분, 광복절입니다. 무슨 날인지는 다 알고 있으리라. 한국에는 총 5개의 국경일이 있습니다. 삼일절, 제헌절, 개천절, 한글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복절이 있죠. 요즘 아파트 단지 이렇게 싹 걸어다녀 보면은 태극기 달린 집이 거의 하나도 없어. 너무 슬퍼. 저는 국경일에 태극기를 꼭 달거든요. 조금 더 특별한 태극기를 달아보려고 레고로 만든 태극기. 먼저 태극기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브릭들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지금 태극기를 만들기 위해 이것저것 골라봤는데요. 태극기가 색깔이 세 가지밖에 안 들어가므로 복잡한 제작은 아닐 것 같습니다.
내 인생에 가장 멋진 광복절로 만들어주겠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자, 태극기를 만들 재료들입니다.
빨강색 레고, 파랑색 레고, 검정색 레고입니다. 마지막으로 흰색 레고까지.
집에서 굴러다닌 브릭들로 얼마든지 태극기를 만들 수 있다. 자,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태극기를 레고로 만들어봤습니다.
근데 <laughs> 깃대봉이 없네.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, 이 태극기가 뭔지 알아? 1882년. 와, 여러분 날씨가 정말 뜨겁습니다. 우리 독립투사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일본의 사기가 꺾이지 않고 만세를 불러주셨습니다. 그렇게 해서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해방이 된 거죠. 집에 이렇게 액자로 하나 만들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영상을 보고 한 분이라도 베란다에 태극기를 달아주시면 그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인이 깨어난다면 성공! 여러분, 광복절날 태극기 꼭 밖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고도사 꾸삐였고요. 앞으로 더욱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굿바이!